저 거사님, 저는요, 저기 작년 11월 달 나오고 지금 처음 나온 거거든요.
예.
그때쯤 굉장히 답답해갖고 막 숨이 안 쉬어지고 뭔지 모르지만 갑갑했어요.
예.
그게 막 질병이 아니라 정신적인 거고 너무 그러니까 갑갑한데 저희 거사님 법문을 들으면 뭔가 결박이 팍팍 풀어지는 그게 막 팍팍 풀어지는데 제가 옳다 그르다 판단하는 게 아니라 그냥 듣는 순간 그냥 이게 팍팍 풀어지다가 근데 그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다가 언젠가 거사님 법문에서 법문 중에 생각의 힘은 굉장히 강하다. 근데 아는 힘은 그보다 훨씬 더 강하다. 이 말씀을 들을 때 제가 그걸 느끼고 있을 때였거든요. 그게 그 정신적으로 되게 힘든 게, 그러니까 답답한 게 막 그 풀어지면서 그게 몸에서 막 회오리 치더라고요. 근데 그런 경험도 있을 수 있는 건가요?
예, 예, 예.
너무 힘들었어요. 몸이.
예. 자, 보세요. 그런 것 또한 전부 다 어떻게 보면은, 생각의 느낌이에요.
예.
생각의 느낌이에요. 자, 생각의 느낌은요, 우리가 생각하는 뭐 신비하다, 기적이다라고 하는 것이 전부 다 생각의 느낌이에요. 응? 그러니까, 사실은 우리는 우리가 경험될 수 있는 모든 것이 다 될 수 있어요. 그런 기적이다, 신비하다는 거 이런까지도 전부. 뭐 가령 예수님을 만났다 이런까지도, 부처님을 만났다 이런까지도, 저 뭐 관세음보살을 만났다 이런 것도 전부 생각 내용의 경험 상태예요. 또 가령 예를 들어서 이 뭐예요? 막 이 우주하고 이 우주 모든 것이 그냥 하나더라. 이런 것도 전부 생각 내용의 느낌이. 어떤 사람은요, 자기가 누워 있으면은 이 우주하고 이 몸하고와 이 막 이 전기나 뭐 이런 것이 이렇게 도는 것 같대요. 자, 이것도 전부 생각의 내용에 의해서 그렇게 돼요. 어떤 사람은요, 수행하다 자습만 하면은 몸이 막 이렇게 움직여요. 움직여요. 응? 자, 이것도 생각의 내용이 사실이라고 하는 착각에 빠져서 그렇게 되는 거예요. 응? 제가 저 부산 태종대에 한번, 태종대에 가면 높은 바위 절벽 위에 이렇게 앉을 수가 있는데, 그 앉으면요, 제가 정신줄을 놓으면은 뛰어내릴 것 같아요. 빨리 들어간 것 같아요. 막 저쪽에서 당겨지는 것 같아요. 당겨지는 느낌이 들어요. 자, 이런 모든 것이 다 그런 느낌들이. 그래서 어떤 것든 일어날 수가 있어요.
그 거사님 법문을 안 들었으면 그런 걸 느꼈을 거예요. 근데 그런 게 아니고 이렇게 제가 너무 답답할 때 눈이 안 보여요. 앞이 깜깜하게 보여갖고 안 보이는데 또 이게 거사님 법문 들으면서 이게 막 뭔가 풀어지면서 제가 공부는 안 했거든요. 뭐 불교 공부 일체 아무것도 안 하고 거사님 법문만 좀 들은 거예요. 그러다가 또 이게 확 풀어지면 눈이 또 확 보이고 이게 신체적으로 그러면서 제가 이제 아 도저히 이래서는 안 되겠다 그래갖고 산을 이제 뒷산을 살살 걷기 시작했거든요. 걸으면서 어느 날 제가 뒤가 무서운 거예요. 근데 아 이걸 내가 뭐 죽기 아니면 살기로 지금 가고 있는데 뭐가 무서워서 너 뒤를 돌아보려고 하나 이런 생각을 하다 순간적으로 아니 무서움 그러면 돌아볼 수도 있는 거지. 그래서 딱 돌아보는 순간에 그때 탁 풀어진 게 아, 거사님이 말씀하신 게 이런 거구나. 내가 상에 매이지 않는 게 내가 이렇게 규정하고 갖고 있구나. 내가 나를 너무 많이 규정하고 살았구나. 그때 딱 느껴지면서 그때부터 이게 막 아까 현상에 자유롭다고 하시듯이 거기서 좀 벗어났어요.
그래요, 그래요.
예.
그렇습니다.
그래갖고 아, 너무 감사해갖고 오늘 와서 큰 소리라도 올려야 되겠다.
그렇습니다. <laughs> 아니, 그거는 저한테 그런 게 아니라 그 순간 그 자각됨으로써 자유로워진 거죠.
그때부터는 이제 그게 모든 거에서 제가 자유로워졌어요. 생활에서. 이 현상에서 그때는 뭐 꼼짝 못하고 있었는데 그 순간부터 이렇게 차츰차츰 자유로워지면서 아, 또 어느 순간에 이것도 너무 또 내가 또 그런 건가.
그래요, 그래요, 그래요.
응? 기준이 없다고 하지만 기준이 없는 거 아닌가 싶어갖고 예. 그래서 한번 꼭 뵙고.
예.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그거는 뭐 저한테 큰절할 게 아니에요. 그 스스로의 자각에 의해서 자유로워진 거죠. 제가 아무리 이야기해봤자 그것이 자기 자신의 경험을 통해 자각되지 않으면 아무 효과가 없어요. 그러니까 자기 자신의 스스로의 자각에 의해서만 사람은 자유로워질 수 있는 거예요. 어느 누구에 의해서 자유로워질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부처님이 내가 어떻게 한 게 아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나 죽어도 상관없다는 거죠. 응? 왜? 각자의 자각에 의해서 그런 거고, 각자의 자각이 일어날 수 있는 이치는, 경험은 수없이 이야기해놨으니, 응? 그러니까 가령 그 이치라고 하는 법등명, 그리고 자기 자신의 경험을 통해서 자등명 하면 되지.
그 순간에 자연의 이치라는 말이 딱 가슴에 와닿는, 이게 다 그 말씀이구나. 이게 딱 와닿는 거예요.
좋습니다. 좋습니다. 좋습니다.
예.
좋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우리가 어떤 경우에 눈이 안 보인다. 물론 어떤 경우에 자, 이런 어떤 이 현상의 경험이라고 하는 것을 붙잡으면 또 괴로움의 원인이 돼요. 어떤 캄캄하다라고 하는 상태는 꼭 이 어떤 생각에 빠졌을 때도 그런 상태가 될 수도 있고, 또는 어떤 여기에 가는 갑자기 어떤 이 밝은 빛이 확 들어오면 순간적으로 앞에 안 보이죠? 그래서 우리가 터널 속에 지나다가 갑자기 햇빛이 싹 들어오면 순간적으로 아무것도 안 보여요. 자, 이럴 수도 있지요. 그런데 우리는 어떤 생각이 너무나 사실 같아서 여기에 완전히 빠져버리면은 예, 아무것도 안 보이는 것 같아요. 기본적으로 온전한 몰입이 되면요, 우리는 보이는 줄도 몰라, 들리는 줄도 몰라, 느껴지는 줄도 몰라, 생각이 알아지는 줄도 몰라요. 이런 것을 온전한 몰입이라고 그래요. 마치 이걸 일부 가령 뭐 선불교에서는 이런 걸 뭐라고 그래요? 불교에서는 이런 것을 뭐 삼면이 뭐, 응? 마치 뭐 대단한 어떤 경험을 했다고 그래요. 아니요, 전부 다 그런 것은 어떻게 보면 착각의 경험이에요. 응? 어떤 사람이 수행하니까 호흡이 없어졌다고. 참, 나는 그런 대단한 경지에 올랐다고. 뭔 소리야, 착각이야. 세상에 호흡이 없으면 다 죽어, 죽어. 응? 착각이에요. 자, 그래서 어떤 안 보이는 그런 순간적인 맹목이라고 하는 이런 경우는 어떤 조건이 되면 일어나는 그냥 현상이에요. 자, 여기서 우리는 뭐냐 하면은 어떤 이 현상이 사실한 착각이 없으면은 이런 것이 경험돼도 상관이 없어요. 응? 그 다음에 봐요. 산을 봐요. 저복저복. 제가 초등학교 때, 국민학교 때, 우리는 국민학교 때요. 우리 마을, 저 한참 좀 산에 한 2km쯤, 1km쯤 떨어진 산에 공동묘지에 있어요. 근데 가을에 어떻게 갔는지는 기억이 안 나는데, 가을에 제가 혼자서 갔었는데, 가을에 가니까 어떻게, 그런 가면 바사락바사락 나오는 소리죠? 우리 공동묘지에 대한 어릴 때 온갖 귀신 이야기를 만나면 맨날 귀신 이야기를 해가지고는, 이 바스락 그런 소리가 진짜 뒤에 따라오는 것 같아요. 근데 진짜 말 그대로 무서워서 돌아볼 수가 없어요. 지금도 귀신이 있으면 어떻게 해요? 안 보면 차라리 괜찮겠는데. 그런데 그렇잖아요? 근데 도저히 안 볼 수가 없어요. 돌아보면 없어요. 또 가면 뒤에 있는 것 같아요. 예. 자, 이런 모든 이런 것은 뭐예요? 결국에는 이 생각의 느낌이죠. 생각의 느낌이, 응? 착각의 느낌이. 우리는 왜 밤에 어스름저녁에 길에 떨어진 새끼줄을 보고 뱀이라 착각이 되면 막 뒷머리가 막 곤두서고 소름이 쫙 끼치죠? 깜짝 놀라죠? 그런데 봐요. 실제로 뱀이 아니었잖아. 그건 뭐예요? 뱀이라는 생각에 놀람이잖아요.
자, 기본적으로 모든 괴로움은 그런 괴로움인 거예요. 근데 바로 이런 것에 대한 이해가 있으면요. 그러면 즉 무주상이라고 하는 게 되죠. 상의 무주, 즉 생각에 머무름이 없으면요. 왜 아무것도 안 해요.
예, 그래서 그 전까지는 무주상을 노력을 무주상 하려고 했는데, 아, 무주상은 하려고 하는 게 아니구나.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냥 되는 거구나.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그게 기점이 달라지더라고요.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바로 자각이라는 것은 바로 그렇게 되는 거예요. 어떤 자각이 있으면은 바로 그렇게 되는 거지. 자각이 없을 때는 되려고 해요.
예.
아, 듣고 맞는 말이야.
그래서 되게 힘들어요.
적용하려고 해요. 자각이 있으면요.
그래가 막 전부 적잖아, 이래놓고.
그렇게 돼요. 그렇게 돼요. 자, 이 자각, 이것을, 이런 자각을 깨달음이라 이름이에요. 그러면 그냥 되는 게 아니라, 하는 게 아니라 그냥 그렇게 돼요. 아, 그런 것이 맨날 사실 같았는데 사실이 아님이 분명해지면은요. 왜 일어나든 말든 상관이 없는 거죠. 그냥 저절로 그렇게 되지. 야, 이건 상이야, 상이야. 그러니까 무주해야 돼, 무주해야 돼. 이런 게 아니죠.
대단하다. 그렇게 호차 다니더군요. <laughs> 그렇게 호차 다니더군.
아니, 거사님, 저 법문 매일 들어요.
지금도 헤매가 있는데.
매일 들으면서 콩나물 집에 그 하듯이 하라고 하셔갖고 그냥 이렇게 그렇게 하고 있어요.
예. 좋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무주상 하는 게 아니라 무주상이라고 표현되는 그런 경험 상태면 누구나 다 자각이 일어나는 거예요.
예.
누구나 다. 바로 그 순간의 문제예요. 순간의 문제.